안녕하세요, 죽강입니다. 아, 저도 피오이를 시작했습니다. 어렵네요. 재화 벌기 어려워요. 그런데 이번 시즌 컨텐츠에 대박입니다. 대박. 저도 신성한 오브를 한번 주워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피오이 하시면서 재화가 많이 필요할 텐데요. 이 재화가 이런 것들입니다. 카오스 오브, 연금술 같은 거, 뭐 신성한 오브, 이런 아이템들, 이 재화들을 모아야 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이번에 여기 수도원 있죠. 어, 사냥하다 보면은 보라색 지대가 있는데 거기서 방어를 하면 이런 식으로 이 수도원에 오면은 뭐랄까 요런 이 뭐라고 그래요?
Welcome back.
기생체들을 끼우고 사냥하다 보면은 또 기생혈이라는 게 보여요. 그래서 기생혈이라는 걸 모아서 이 기원의 나무에 가서 보면은 스킬 트리가 쭈르 있거든요. 근데 요 우측에 보면은 여기 화폐 아이템 근원 이렇게 나와 있죠. 요쪽이 여기다 눌러서 아이템을 이렇게 놓고 여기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좌클릭을 딱 누르면
The Genesis Tree accepts your offering.
빵 떨어집니다. 이렇게. 대박이죠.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나오는 거예요. 엄청나죠? 이게 사람들이 그냥 기생혈 가서 누르면 된다라고 했으나 어, 어떻게 하는지 몰라갖고 제 액트 다 민 다음에 알게 됐어요. 액트 밀기 전부터 그냥 일 렙부터 알았으면 완전 좋았을 텐데. 자, 그럼 제가 아까 제가 또 사냥하면서 모아놓은 이게 좀 레벨 높은 것들이 있죠? 요것들을 다 버리지 마시고 기생함에다가 넣어놔요. 이렇게. 그 다음에 기원의 나무에 가서 요쪽 트리에 놓으면은 화폐의 근원이고 요쪽에 놓으면은 장비고 요쪽에 놓으면 고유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 요쪽 하면은 산출된 장비가 방어구일 경우에 막 이런 식으로, 투구일 경우에 뭐 이런 거, 요쪽 가면은 고유 아이템 같은 경우가 나올 경우 산출된 고유 아이템. 그래서 요쪽 같은 경우를 뜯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서 여기는 깨끼 해볼까요? 이쪽이 산산조각 등급, 이야 기가 막히네. 이렇게 뜨네. 와, 이쪽은 근데 스킬 포인트가 없는데도 뜨네요. 자, 그래서 저는 돈이 필요하니까 어, 가장 화폐 아이템의 무작위. 여기 지금 스킬 포인트가 있으면 돈이 필요할 경우엔 요 얘를 체-, 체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요걸 현금으로 떨어진다는 게 돈으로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돈이 굉장히 부족해요. 스킬 포인트 백업을 못해. 아, 얘를 배려를 해서 패시브 스킬 반환 누르면 이게 이런 식으로 반환 적용이 됩니다. 그럼 요거 눌러놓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돈 떨어지는 데는 얘기죠. 그리고 추가 패 아이템 하나 더. 거기서 팔십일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좌측 다다당 카오스 큐브.
She is pleased.
좋아. 엑셀티브도 떨어졌네. 이야 씨. 다시 칠십일. 와, 기가 막히다. 돈 벌기 참 쉽죠?
She will soon be.
좌 컨트롤 왼쪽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좌클릭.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서 어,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누르고 다시 한번. 야, 기가 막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러분들 초반에 장비 구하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보니까 여기서 신성한 오브를 많이 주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여나 여기서 주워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금으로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요걸 다 지워버리고 이쪽으로 밀어버릴까? 산출된 화폐가 완성생 세트로 떨어진. 어, 이거는 그러면 지금 스킬을 좀 하나를 해서 세트로 어? 육십팔 렙 결실이 땡하체 이쪽이 아, 세 개 떨어지는 거구나. 한 개구나. 됐고 완벽한 걸로 이렇게.
Yes, just like that.
어우, 그래. 완벽한 걸로 떨어져야지. 어이, 좋아. 아, 좋습니다. 이천 원, 삼천 원, 이천 원. 아이 진짜. 근데 좀
She is pleased.
아 이거 돈 안 되겠다. 그래도 돈이 필요한데. 대박! 신성한 오브 떴습니다. 야 역시. 야 그래. 신성한 오브 떴습니다. <laughs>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 와 대박. 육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신성한 오브 나왔습니다. 보셨죠? 신성한 오브. 여러분들 신성한 오브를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